아유, 이제 화면 잘 나오네. 트럭 스토리에서 에이에스 받고 하루 일 시작합니다. 역시
오른쪽 고속도로
멀고도 먼 북한 가는 길 여전히 막힙니다.
항상 차선으로 주행.
엉금엉금 기어서 가자. 정글 숲을 기어서 가자. 그래도 아직까지는 껴드는 차들은 안 보이네요. 항상 올 때마다 껴드는 차들이 엄청 많았는데 큰 차라고 무시하고 빨리 오다가 급브레이크 밟고 무섭게 껴들고 나쁜 놈의 새끼들. 그러지 맙시다. 저희 큰 차들은 이렇게 항상 안전거리를 확보하는데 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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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 끝나기 무섭게 들어오죠? 비상 깜빡이는 켜야지. 양보해줬잖아요. 사장님 들어오라고 안전거리를 확보하는 게 아닙니다. 그렇게 들어왔으면 비상 깜빡이라도 켜주든가. 근데 뭐 점선이라 뭐 이해해야지. 미리 좀 들어와요, 미리 좀. 그러니까 사고가 나지. 우리는 바보요? 뒤에서부터 이렇게 오게? 미리미리 좀 들어오십시오. 안전운행해야지. 사고 나면 서로 속상하니께. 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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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지랄들이야. 너 껴들었으면 한번 양보해줘야지 새끼야. 아이고 아이고.
구간입니다.
뭐요? 불난겨? 발전기 돌리는 것 같구나. 아닌데? 발전기 돌린다고 저렇게 연기가 나나? 무섭네, 무서워. 여기 어딘데?
안내를 종료합니다.
더우, 아, 여기구나.
오, 한 이백오십 개 돼요.
이백이십삼 개?
매일 까리기만 와서 하시는 것 같아요.
아니요, 나 처음 들어왔는데.
처음 나왔어요?
<laughs>
그래도 운이 좋아갖고 빨리, 운이 좋아갖고 빨리 들어왔.
어? 아, 에, 뭐 기다리는 거야 뭐.
아, 이것 때문에 다 젖었어.
아.
저도 그래요, 저도.
네? 박스 수량 체크해야 돼서 이렇게 적으면서 적재합니다. 아유, 땀나기 시작하네.
그래도 성격이 좋으신 것 같아요. 신발이 다 젖었을 텐데 짜증 안 내시는 거 보면.
뭐 어쩔 수 없나, 젖었는데 뭐. 화내봤자 뭐 아무것도 없어. 몇 개 남았어요?
두 개요?
두 개? 창고가 좁아가지고, 아, 신발도 다 젖고 양말도 다 젖고 머리도 다 젖고 그냥 다 젖어버리네 아주 그냥. 감사합니다 사장님. 돈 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유, 땀 흘렸더니 또 신나네요. 아, 더워 씨.
상차한 물건은 중국에서 수입된 공산품, 잡다함 여러가지 물건인데, 뭐 수작업은 뭐 매일 하던 거니까 어렵지는 않은데, 박스가 규격이 맞으면 탁탁탁탁 빠르고 쉽게 적재를 할 수 있는데, 마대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막 그러니까 아유, 짐 짜기도 힘들고 아유, 어렵네, 어려워. 그래도 경비 어르신이랑 수다 떨면서 잘 상차 끝내고 나왔습니다. 하차지는 의정부 용현동? 어, 용현동이고요. 어, 목적지까지는 칠십오 킬로미터입니다. 칠십오 킬로미터야 뭐 눈 감았다 뜨면 뭐 도착해 있지 뭐. 하차지는 아마 작업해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차만 대놓고 물건을 하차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유, 하필이면은 언덕길이냐. 아이, 올라가기 빡셀 텐데. 아. 첫 번째 실패. 두 번째 실패. 아이씨, 또 다 긁힌 것 같은데 뒤에 안전반바. 아이, 짜증나네. 하차지가 또 날 힘들게 하네 또.
아이, 언덕길이라 가지고. 아니 아니 괜찮아. 타이어는 안 찢어졌겠지. 아, 하차지가 언덕길에 있어서 아, 올라오는데 고생했네요. 에휴, 깨졌네. 젠장아. 또 제 마음처럼 비가 주룩주룩 오네요. 하차는 시작했고 여기서 여기서 골탕 먹었습니다. 아주 그냥 언덕길에 언덕, 거기다가 판스프링. 쥐약이죠. 쥐약이야. 뒤에 안전바도 찌그러져 먹고 내 멘탈도 찌그러지고. <laughs> 아휴, 진짜 힘들다. 힘들어. 에이, 탈출 성공. 차 다 빠지겠네 아주 그냥. 아유 힘들어. 차가 다 빠지겠어요 아주 그냥. 확실히 판 스프링이라 요런데 올라갈 때나 제약이 좀 큰 것 같습니다. 일로 가면 되나? 또 길 없는 거 아니었고. 기똥차는 찌그러졌지만 한탕을 무사히 완료했습니다. 입금도 오늘 아니면 내일 해주신다니까. 차 찌그러지는 거야 뭐. 일하다 보면 찌그러질 수도 있으니까. 그래도 속은 상하네요. 속은 상해. 다음 일정은 춘천으로 이동합니다. 저번 영상에도 보셨던 화장품, 방금 전 하차했던 일 상차로 가는 길에 또 저 일 챙겨주시는 형님이 부산 가는 짐이 있다고 해서 춘천으로 공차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비가 부슬부슬, 강원도는 눈 많이 온다던데. 일하시는 분들 쉬는 시간인 것 같아요. 조금 기다렸다가 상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일곱 판 상차. 이백 킬로미터를 달려와서 현재 위치는 군위 휴게소입니다. 조금 쉬기도 해야 되고 배도 고프고 해서 밥 먹고 여기서 샤워하고 내려가려고 잠시 차를 세웠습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음, 맛있어. 아우, 개운해. 현재 시간 여덟 시 이십오 분, 도착 예정 시각 열 시 반. 가서 내일 아홉 시부터 하차라니까 또 푹 자야 될 것 같아요.
다시 부산으로 출발. 현재 시간 열한 시 삼십구 분. 신항 쪽 국양 로지텍 앞에 와서 서류 정리하고 이제 자려고 합니다. 오늘 하루도 빡세네 빡세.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. 현재 외부 온도 팔 도, 아침 여덟 시 십삼 분이고요. 지금 들어가도 되나? 뭐씨 알아야지 이거. 십이 번, 십사 번 쪽으로 오라 그랬는데, 아, 처음 오는 곳은 이래서 어려워. 혼자 씨 멍 때리고 컨테이너 차 뒤에 붙어 있었네. 아이 진짜 답답하다 답답해 진짜. <laughs> 카고차 들어가는 거 보고 달려왔습니다. 아무것도 없네, 아무것도 안에는. 아이 진짜 멍청하기는 씨. 뭘까? 기다리고 있는데 앞에 와서 저렇게 윙 따는 건 어이가 없네 조금. <laughs> 바로 내려주는 건가? 아닌데, 아홉 시부터 시작한다 그랬는데. 내려서 윙까지 열고 왔는데, 와, 차 안 빼면 진짜 좀 그런데. 사장님도 좀 그런 거 같지 않아요? 안녕하세요. 열일곱 팔레트요. 처음 와본 내 잘못이지. 검수 받고 왔는데, 와, 어떻게 미안하단 말 한마디도 안 하냐. 와, 그러지 말자 진짜. <laughs> 감사합니다. 에휴, 가장 힘든 또 콜과의 전쟁. 아이고, 오늘은 좋은 게 하나 뜰라나? 따닥 따닥 따닥. 아유, 산청을 가야 되는데 근처 가는 짐이 한 시간 반 동안 나오지를 않네요. 에이씨, 그냥 가야 되겠다.